도로가 붙어 있는데 집을 못 짓는다고요? 토지 투자 실패의 절반은 사실 도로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의 도전일기입니다. 이 채널은 시니어와 함께 공인중개사와 행정사 도전, 그리고 토지와 경매 이야기를 차분하게 실전 중심으로 풀어가는 공간입니다. 핵심만 요약하여 최대한 짧은 영상으로 올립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토지의 용도지역, 이거 모르고 산 땅 십 년 묶였습니다. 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토지 투자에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주제, 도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토지를 볼 때 가격, 위치, 지목은 많이 보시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도로를 대충 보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토지에서 도로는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도로냐가 핵심입니다. 오늘은 지인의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도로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을 모두 정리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돼요. 왜 토지에서 도로가 그렇게 중요한가? 토지 투자에서 도로는 단순히 길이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도로는 건축 가능 여부, 개발행위 허가, 환금성, 향후 분쟁 가능성을 좌우합니다. 아무리 땅이 싸고 위치가 좋아 보여도 도로 문제가 있으면 그 땅은 사실상 묶이는 땅이 됩니다. 그래서 토지를 볼 때는 이 땅이 도로에 붙어 있나 보다 법적으로 어떤 도로에 접해 있나를 먼저 봐야 합니다. 실제 사례, 도로가 있는데도 문제가 된 이유. 이제 실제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제 지인은 몇 년 전 귀촌을 계획하고 지방에 있는 임야를 매입했습니다. 그 땅은 폭 약 오 미터 정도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었고 오십여 년 전부터 지목이 도로였습니다. 실제로 그 도로를 통해 위쪽 필지에 개발행위 허가가 난 사례도 있었고요. 그래서 지인은 아무 의심 없이 전원주택은 당연히 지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자체에 개발행위 관련 문의를 하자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도로 소유자의 동의서를 받아오세요. 지인은 당황했습니다. 아니, 이 도로는 수십 년간 사용된 도로고 이미 다른 사람도 이 도로로 허가를 받았는데 왜 동의서가 필요한가요? 담당자의 답변 그리고 함정. 지자체 담당자의 설명은 이랬습니다. 도로 중에서도 포장된 부분은 문제가 없지만 비포장된 부분은 사유지이기 때문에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즉, 눈에 보이는 도로는 하나인데 지자체의 기준으로는 포장 구간, 비포장 구간이 나뉘어 있었던 겁니다.
이 사실 하나 때문에 지인의 귀촌 계획은 큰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도로 소유자는 동의서를 쉽게 써주지 않았고 시간은 계속 흘러갔습니다. 이 사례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 이 사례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보면 토지를 사기 전에 지자체 담당 부서에 반드시 문의해야 한다. 등기부등본, 지적도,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만 보고 도로가 있네라고 판단하면 이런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도로는 지목이 도로라고 끝이 아니고 폭이 넓다고 안전한 것도 아니며 오래 사용했다고 문제없는 것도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도로가 법적으로는 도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토지에서 말하는 도로의 종류. 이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토지에서 말하는 도로는 단순히 차가 다니는 길이 아닙니다. 법적으로 어떤 도로냐에 따라 그 땅의 운명이 갈립니다. 공도 공공도로. 가장 안전한 도로입니다. 국가 또는 지자체 소유, 도로법, 국토계획법 등에 의해 관리, 건축개발 시 승낙 불필요. 보통 국도, 지방도, 시군도, 농어촌도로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토지 투자에서 가장 이상적인 조건입니다. 가격은 비싸지만 이유가 있습니다. 공도 접한 토지는 환금성, 활용성, 안정성 모두에서 유리합니다. 사도 사유지 도로. 문제의 시작점입니다. 개인 또는 법인 소유, 등기부등본의 소유자 명확, 도로 소유자의 승낙이 필요할 수 있음. 사도는 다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사용 승낙이 확보된 사도, 분양 당시 도로 사용 동의가 포함, 비교적 안정적. 승낙이 불분명한 사도, 소유자가 바뀌면 문제 발생, 동의서 요구, 통행 제한 가능. 도로는 있는데 못 쓰는 도로가 바로 이 경우입니다. 현황도로 가장 위험. 겉보기에는 가장 멀쩡해 보이는 도로입니다. 수십 년간 사람들이 다님. 포장되어 있음. 내비게이션에도 찍힘. 하지만 지목은 임야 또는 전. 법적 도로 아님. 행정적으로는 없는 길. 이 경우 건축허가 단계에서 바로 걸립니다. 실제 이용 여부와 법적 도로 여부는 전혀 다릅니다. 초보 투자자가 가장 많이 당하는 함정입니다. 지목은 도로인데도 문제가 되는 경우, 아까 사례처럼 지목이 도로여도 안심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도로 일부만 포장, 일부는 비포장, 경계가 불명확. 이 경우 지자체는 포장 부분만 공적 이용 가능, 비포장 구간은 사유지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도로, 같은 땅인데 허가 여부가 갈리는 상황이 생깁니다. 시니어 투자자를 위한 핵심 정리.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문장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도로는 눈으로 확인하는 게 아니라 행정으로 확인하는 것이다. 차가 다닌다고 도로가 아닐 수 있고, 포장되어 있다고 안전하지 않으며 오래됐다고 문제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토지를 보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지자체 담당 부서에 직접 문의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주택 하나 지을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을 계약 전에 해야 합니다. 토지 투자에서 도로는 조건이 아니라 기준입니다. 도로 전면 요건, 이것도 중요합니다. 건축을 하려면 일반적으로 사 미터 이상 도로에 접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도로냐입니다. 담장 끝, 포장 끝, 지적도상의 경계. 이 해석을 누가 하느냐에 따라 허가 여부가 갈립니다. 그래서 지자체 담당자의 판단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토지를 보기 전에 반드시 할 것. 토지를 매입하기 전에 다음 네 가지는 꼭 하셔야 합니다. 지적도와 항공사진 확인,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 확인, 도로 지목과 소유자 확인, 지자체 담당 부서 사전 문의. 특히 마지막이 핵심입니다. 이 땅에 전원주택 하나 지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돈 주고 산 다음에 하면 늦습니다. 시니어 토지 투자에서 도로는 더 중요합니다. 시니어 투자자는 시간이 소중하고 분쟁을 감당하기 어렵고 한 번의 선택이 큽니다. 그래서 도로 문제는 모험의 대상이 아니라 확인의 대상입니다. 싸서 샀다가 아니라 문제 없어서 샀다가 정답입니다. 이제 핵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도로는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꼼꼼히 보면 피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도로는 눈으로 보지 말고 서류와 담당자로 확인하라. 지금까지 토지 투자의 시리즈를 보시고 지나친 장밋빛만 생각하시는 것도 금물입니다. 토지 투자의 위험성도 알리고 해결 방법도 공부할 수 있도록 특수물건과 위험관리 시리즈로 이어갑니다. 물론 토지 시리즈가 끝난 것은 아니며 실전을 겸비할 수 있도록 영상 순서를 편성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특수물건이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